네, 안녕하세요. 감정평가사 회계사 곽상빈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신뢰할 만할 수 있는 소스를 많이 갖고 왔어요. 부동산 투자하고 싶으시죠? 부동산 투자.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예, 물론 가격이 올라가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가장 큰 비용을 아끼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부동산 세금이죠. 자, 부동산 세금 중에 우리가 모르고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우리 적어도 기본적인 거 알고 투자하자. 예, 그, 그 컨셉으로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랑 같이 볼 부분은 부동산에 관한 세금 모든 것을 다 여러분들 기본기 잡아드릴 겁니다. 자, 저랑 같이 하시죠. 콜, let's go. 아, 여러분 이제 처음 우리 강의를 듣는 거죠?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합시다. 예, 이건 남녀노소 할아버지가 들으셔도 이해할 수 있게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일단 오늘 강의는 뭐냐면 부동산 세금의 부과 기준에 대해서 이, 이해하자. 어? 부과 기준? 부과 기준이 뭐예요? 예, 세금이 어떻게 하면은 나오고 어떤 거에다가 국가가 과세를 하는지. 특히 부동산은 우리가 처음에 취득할 때가 있고 보유할 때가 있어요. 보유. 그 다음에 팔 때가 있습니다. 그 단계별로 국가에서는 뭘 해요? 예, 세금을 매기죠. 세금 매겨서 뭐예요? 여러분들 지갑에서 돈 꺼내 갑니다. 이제 그 단계에 대해서 철저하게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해요. 일단 제가 이제 노파심에서 말씀을 하나 드리자면 제 강의는 아주 개괄적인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직접 투자를 하실 때면 이 지금 제가 말하는 이 강의를 기반으로 해서 세무사분들 아니면은 회계사분들 또는 공인중개사분들한테 꼭 가서 상담을 해서 진행하시는 게 가장 안전해요. 그럴 때 가장 지침이 되고 여러분들 돈을 아낄 수 있는 법 뭐라고요? 이 강의가 해결해 줄 겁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자, 일단은 먼저 여러분들 세법상 부동산 세금이 어떻게 부과된다고 생각하세요? 예, 그렇죠. 부동산에는 금액이 다 매겨지게 돼 있습니다. 금액에다가 뭐를 곱해요? 예, 국가에서 정해놓은 세율을 곱해요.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계산이 나오고 몇 가지 조정을 거칩니다. 예, 깎아주기도 하고 늘리기도 하겠죠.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을 하고자 해요. 자, 세금은 세법이라고 있습니다. 세법. 세법에 따라서 엄격한 요건 하에 부과가 됩니다. 야, 그거를 우리 멋있는 용어로 뭐라고 해요? 조세 법률주의라고 해요. 자, 이런 거 어려운 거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세법의 중요한 부분을 이해해둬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과세 요건입니다. 요건. 요건 뭐예요? 그 요건에 맞으면 우리 세금 때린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걸 이해해 볼 건데 우리가 일단 이걸 알아야 됩니다. 누가 세금을 내는지. 그게 납세 의무자고요. 그리고 어디다가 세금, 어디 어떤 물건에다가 세금 매기는지 그게 과세 물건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금액을 산정하죠. 그게 과세 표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세율을 곱해서 세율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게 뭔가 투기 대상 지역이다 그러면은 세율이 높을 수밖에 없죠. 시골이다 낮을 수밖에 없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따가 이제 저랑 같이 공부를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무조건 납세 의무자, 내가 신고하는 사람이 납세 의무자일까요? 아니요. 부가가치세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가 사실 그 세금을 부담하고요. 납세 의무자는 공급자가 돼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나중에 여러분들 궁금한 거 설명을 드릴게요. 자, 과세 물건과 과세 표준 그리고 세율에 대해서 아주 기초적인 건 잡고 갑시다. 왜냐하면 이런 거 모르고서는 여러분들 이해할 수가 없어요. 뒤에 부분을. 그래서 일단 과세 물건은 세법에 의해서 과세 대상으로 정해진 물건을 말합니다. 뭐라고요? 물건 또는 행위 아니면 사실 이런 걸 말해요. 그래가지고 우리 양도소득세 있죠. 양도소득세는 소득에다가 세금을 매겨요. 소득. 그리고 보유세는 뭐예요? 내 보유하고 있는 그 사실에다가 세금을 매깁니다. 그리고 과세표준은 뭐예요? 세금 산출의 기초, 즉 세율을 곱하는 기준 금액을 말해요. 이 용어는 좀 알아두세요. 그 다음 세율을 곱하는 기준 금액인 만큼 가장 중요한 건 과세표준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이해해 볼게요. 실무적으로 세율은 이미 다 결정돼 있어요. 우리 세법을 보면 그냥 세율은 다 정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 과세표준은 과세가액 또는 그 시장가액, 뭐 보유가액, 거기에다가 거기에 따라서 변화하는 변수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양도소득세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기준시가로 신고할지 아니면 실제 거래가액으로 신고할지에 따라서 과세표준 달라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세무사님이 우리가 세금을 줄이려고 하면 어, 기준시가가 더 작은가? 아니면은 실거래가로 신고하는 게 유리한가? 이런 걸 다 계산해 주시겠죠. 그 전에 여러분들이 이 개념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조금 더 좋은 솔루션 찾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과세표준을 이해하는 게 절세의 시작이기 때문에 저랑 한번 한번 같이 보시죠. 자, 세율은 세법의 개별 항목마다 그리고 과세표준의 크기에 따라 이제 법에 다 규정, 규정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그러면 큰 틀에서 일정하게 유지되는 건 세율이고 과세표준은 우리 과세 물건 가액에 따라서 변동한다. 요거를 지금 방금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취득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표를 한번 보세요. 표를 보시면은 취득세 뭐라고 써 있어요? 예, 실지 취득가액에다가 과세한다. 그리고 재산세 뭐라고 써 있어요? 예, 재산세는 공시가격에다가 공정시장가액 비율 좀 낮춰줍니다. 세부담을. 그래서 거기다가 과세한다. 그리고 종합부동산세 보세요. 여러분들 고민하셨죠? 이 공시가격에다가 일정한 공제금액을 빼줍니다. 거기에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곱해가지고 산정이 되고요.
아, 어렵지 않아요? 양도소득세는 실지 양도가액에서 실지 취득가액을 빼죠. 이만큼이 뭐예요? 양도차익이잖아요. 거기서 필요경비, 여러분들 뭐 부동산 비용 들어가죠? 필요경비 빼주고 각종 공제를 빼줍니다. 오래 살수록 빼주는 공제도 있고요. 예, 그래가지고 상속세, 증여세도 한번 볼게요. 상속, 증여, 재산가액이죠? 이거 시가 또는 기준 시가예요. 여기서 각종 공제액을 빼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과세 표준에 대해서 지금 어, 여기 표에 있는 이 각각의 우리 항목들을 봤죠? 예, 이 항목들이 다 변수예요. 여기에 따라서 이 변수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신고를 하고 어떻게 또 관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세금이 늘기도 하고 줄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걸 좀 봐두실 필요가 있고요. 또 하나, 이 취득세 과세 표준은 취득할 때 결정된 실지가액입니다. 실지가액. 취득세는 뭐에다가 내요? 내가 취득할 때 들어간 돈에다가 내는 거예요. 그때 시가가 기준이겠죠? 가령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일억 원짜리 부동산 취득했어요. 그럼 거기다가 세율을 곱합니다. 근데 이제 금액에 따라 올해부터는 좀 바뀐 부분이 있어요. 그건 다음번 동영상 때 설명을 드릴 건데 세율이 달라질 수도 있다는 걸 염두에 두시고요. 그런데 이제 보유 단계에서 내는 재산세, 우리가 보유하고 있을 때 재산세, 종부세 이런 거 내잖아요. 그 과세 표준은 공정시장 비율을 곱합니다. 왜 비율을 곱할까요? 예, 그냥 시가에다가 세율을 바로 때려버리면 너무 세부담이 많이, 나, 많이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공정시장 비율을 해가지고 조금 낮춰주려고 하는 그런 계산 산식이 있어요. 자, 한번 표를 봅시다. 재산세 과세 표준은 공시가격 곱하기 공정시장 가액 비율로 계산이 돼요. 공정시장 가액 비율. 종부세 과세 표준은, 과세 표준은 이제 세율에 곱하는 그 대상 금액이에요. 이 공시가격에서 공제금액을 빼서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곱해서 계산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 의문이죠. 공시가격은 뭐예요? 기준시가를 의미하고요. 공정시장 가액 비율은 일종의 세부담을 좀 완충해주기 위해서 보통 육십 퍼센트 내외로 예, 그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육십 퍼센트 내외에서. 그리고 종부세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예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구십오 퍼센트고요. 그래서 결-, 이렇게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참고로 종부세 과세표준에서 공제금액은 이 종부세가 면제되는 금액을 말하는데요. 공-, 종부세가 면제되는 금액. 이 주택은 이제 공시가격 육억 원, 그리고 나대지는 오억 원, 영업용 토지는 팔십억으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양도소득세는 양도가액에서 취득가액 필요경비 아까 다 뺀다고 했죠. 그게 과세표준이고요. 그럼 결국에 뭐예요? 우리가 양도가액이 취득한 원가랑 얼마나 더 이득을 받냐, 그 차액에다가 세율을 곱하는 게 양도소득세예요. 요 정도는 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표를 보시면은 양도차익은 결국 양도가액에서 취득가액, 필요경비 다 빼는 거죠. 거기에다가 세율을 곱하고요. 그리고 과세표준은 결국 여기에다가 뭘 조정해 주냐면, 여러분들 우리가 보유를 많이 할수록, 그리고 많이 할수록 뭐예요? 결국 투기 목적이 아니고 실수요라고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장기보유 특별공제라는 걸 해줍니다. 이것도 뒤에서 더 자세히 다룰 거예요. 그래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빼주고 기본공제를 빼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계산된 과세표준에다가 양도세는 세율 구간이 있어요. 금액마다. 그래서 그 세율을 곱해서 계산이 돼요. 여러분들 이제 전체적인 틀은 이제 이해가 되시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궁금한 거. 상속세와 증여세, 이것도 뒤에서 더 자세히 다룰 건데요. 상속세와 증여세는 상속재산가액 있죠? 그거는 원칙이 시가입니다. 시가. 그리고 혹은 매매 사례가액, 그리고 감정가액으로 과세해요. 뭐 시가가 없으면 이제 감정평가를 맡겨서 감정가액 뽑아내겠죠. 그런데 이제 이게 확인되지 않으면 기준시가로 과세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상속, 누가 죽으시면 이제 피상속인이 있죠. 상속받으면 거기에 시가에다가 그 일정한 세율 구간에 따라서 뭐 공제 거치고 과세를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증여도 마찬가지예요. 증여 누가 세금 내요? 예, 수증자. 받은 사람이 세금 계산해서 내야 되는데 그때 기준도 시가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맨 밑에 제가 표를 한번 정리를 해서 표 띄워볼게요. 자, 띄웠죠? 자, 상속세 과세표준은 결국 상속재산가액, 이 시가라고 했죠, 거의. 그리고 비과세가액을 빼줘요. 그 다음 상속공제를 빼줍니다. 이 상속공제 뭐냐면 우리 배우자 있어요. 배우자 공제 해주고요. 그것도 뒤에서 자세히 다룰 거예요. 그리고 일괄공제라고 있어요. 그래서 일정, 일정 금액 깎아줍니다. 국가에서. 증여세 같은 경우에도 똑같아요. 증여재산가액 시가에서 예, 비과세 금액을 빼주고요. 그리고 증여공제를 빼줘요. 예, 요 정도 틀에서 여러분들이 일단 아, 이렇게 금액이 계산되는구나 정도만 아시면 이제 구체적인 건 뒤에서 제가 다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구체적인 걸 알아야 세금을 더 줄일 수 있다는 거 아시겠죠? 예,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